맞아? 어. 그 다음에 여기 위에 A라는 점이 있는데 뭐 A를 지나고 X축, Y축이 각각 평행한 직선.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보자. 거기 그림이 있으니까. 그래서 Y는 이 루트 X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뭐야? 어, 내 그림이 너무 좀 어, Y 루트 X도 그려야 돼? 루트 X는 이렇게 그려놓을게요. 됐나? 그러면 여기를 A라고 잡을게요. 이 루트 X 위에죠. 여기에서 지금 뭐다? X축과 평행한 선 한번 긋고 Y축과 평행한 선 한번 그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B, 여기를 C 라고 하재요. 근데 삼각형 에이씨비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래. 뭐 이거 직각이면 보장이 됐고, 그 다음 뭐 씨비 연결하면 됐고, 직각 이등변이니까 뭐야? 요거 두 개 길이 같고, 그 다음 뭐 나중에 뭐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요거 보라색 기울기는 일이고, 뭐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문제부터 뭘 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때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를 구해달라. 열심히 뭐야? 좌표만 찍으면 되는 문제겠지, 맞아? 그래서 A를 찍을 건데 t, 이 루트 t로 잡아도 상관없지만 어, 개인적으로 y좌표를 t라고 둘 겁니다. 루트가 싫어서 이제는. 그러면 t는 이 루트 x니까 어, 여기도 이티라 잡을게요. 그냥 이티 y좌표를. 그러면 x가 뭐가 나오죠? t제곱이죠. 맞죠? 그래서 a좌표를 t제곱 이 티로 잡겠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b는, 그럼 이제 a는 이렇게 됐죠? 뭐야? B는 A랑 Y좌표가 똑같아요. 그러면 B는 Y좌표가 지금 이티가 된다고. 그러면 이티가 루트 x니까 제곱을 하면 x는 뭐가 되지? 사 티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b는 사 티 제곱이 됐어요. 그 다음에 c는 A랑 X좌표가 똑같아요. t제곱이잖아. 그러면 루트 t니까 그냥 t가 나오게 되겠죠. 맞나요? 응. 그러면 이제 뭐야? 에이씨 길이는 y좌표의 차이기 때문에 이티에서 t를 뺀 t가 나오게 됩니다. 맞아? 그 다음에 에이비는 x좌표니까 사 티 제곱에서 t제곱 빼는 거 뭐가 돼? 삼 티 제곱이 된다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이거 두 개 길이 같아야 되겠지. 맞아? 근데 현재 t값은 양수입니다. 맞아? 양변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 삼 티는 일 나와서 t는 삼분의 일 나오게 되는 거 맞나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뭐야? 한 변의 길이가 이거잖아. 그러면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에이씨 제곱이랑 똑같잖아. 맞아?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맞냐 맞니?
맞아요.
그러면 뭐야? 십팔분의 일인가요?
네.
아, 그럼 루트 잡는 것보다 훨씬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지금 풀면 두 번째 푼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동령인가요? 어딘지? 관동령? 블랙라벨? 둘 중에 한 군데는 이게 있지 않나요? 그때? 내가 월수 둘 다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러면 블랙라벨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왜 수요일 반에는 설명한 기억이 안 나지? 어. 지금 보면 그 y는 마이너스 루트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더하기 사라는 무리함수가 한 개가 있고, 그 다음 y는 루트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빼기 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보기에서 오는 거, 뭐 k는 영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뭐냐면 원점 대칭이냐고 물어보고 있는 거는 그냥 영 콤마 영 대칭 시켜버리면 되잖아, 맞아? 그래서 얘를 뭐 해버리자? 영 콤마 영 대칭 시켜버리자고. 그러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루트 x 대신에 마이너스 넣으니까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사가 됩니다. 맞아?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y는 루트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니까 이 식이 나왔죠? 그래서 기역번은 맞는 말이죠. 맞죠? 원점 대칭이냐? 어. 그 다음 이제 뭐냐면 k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모양이 바뀐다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맞아? 그래서 이 k 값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케이스 나눌 건데 먼저 k가 음수일 때의 그래프부터 볼게요. 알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뭐냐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사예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는 여기 있겠지. 근데 k가 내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저기 루트 안에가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가 양수인데 k가 음수니까 음수로 나눠버리면 반대로 된다고. 그러면 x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니까 왼쪽으로 갑니다. 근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왼쪽 아래로 가는 지금 뭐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된다고. 근데 이제 여기를 잘 보니까 어차피 원점 대칭인 거 아니까 그냥 저 그래프 그대로를 뭐다? 점대칭 시켜버리면 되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뭐가 되냐면 이 마사가 되고 제이 점대칭 그래프가 지금 그림이 되는데 점대칭은 얘가 이렇게 가면 쟤는 요렇게 가야 된단다, 알겠지? 어. 그러면 지금 얘는 뭐야?
뭐 이렇게 가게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눈알이 있으면 봐봐. 이거 두 개는 교점을 죽어도 안 갖는다는 거는 확인할 수 있다고, 맞아? 근데 이제 그 니은번을 읽어보면 K가 음수일 때 한 점에서 만난다. 개소리죠. 그래서 니은번의 반례가 요 그림이 됩니다. 알겠지? 어, 니은의 반례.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뭐다? 교점이 영 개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이십 번 혹시 지워될까요? 중간에 이십 번 지워야 되죠? 어, 이십 번 지우고 이거 맞았다고 좋아하지 말아. 똑같이 이렇게 했냐가 문제야. 이거 루트에서 맞았다고 해서 그 잘났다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 그때도 얘기했지만 루트로 하지 말라 했어요. 계산하면 복잡하다고. 근데 P 어쩔 수 없이 루트로 할 때는 루트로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면 시간 싸움이에요. 알겠죠? 계산, 그 다음 학교쌤 답지도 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루트로 안 돼 있어요. 보통 서술형 답지들 보면. 그 다음 이제 디귿을 보면 그 뭐냐 두 개의 곡선이 서다두가 나와야 된대. 맞아? 서다두. 이게 되도록 하는 K값의 최대값을 구합니다. 맞아? 그래서 그게 십육이냐? 그러면 음수일 때는 안 만나니까 당연히 뭐야? 만나니까 일단 K가 양수일 때를 고려해야 되고 영은 문제에서 안 된다고 했으니까 빼야 된다고. 맞아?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지금 될 거라고. 이렇게. 똑같이 뭐야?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있어요. 근데 이번엔 K값이 양수니까 여기서 나눴을 때 부등호가 안 바뀌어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니까 오른쪽이라고. 근데 여전히 루트 앞에는 마이너스니까 아래로 가겠지, 맞아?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뭐 이런 모양이 그려지게 된다고 지금. 됐나? 어. 그 다음 쟤는 점대칭이니까 뭐 어딘가에 뭐야? 뭐 이 마사가 있으면 쟤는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림이 그려지게 될 거 아니야. 요까지 됐나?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점등시켜서. 늘 얘기했습니다. 뭐냐면 이 차 함수는 봐봐 얘들아. 이게 y는 x제곱이라면 요게 y는 이엑스제곱이라고. 즉 앞에 게 커, 절대값이 커지면 점점 날씬해진다고. 근데 아까 방금 풀었던 그 이십일 번인가요? 이십 번? 어, 이십 번에 보면 이게 아까 y는 이 루트 x, 그러니까 즉 루트 사 엑스고 맞아? 이게 y는 루트 x였다고. 여기 일 넣어버리면 일 콤마 일이고 여기는 일 콤마 이라고. 그러니까 즉 뭐야? 여기가 절대값이 커지면 이번에는 더 뚱뚱해진다고. 무슨 말인지 됐나? 그래서 뭐냐면 얘는 절대값이 크면 더 날씬해지는데 얘는 뭐다?
얘가 이 루트 x고 얘는 요렇게 된다고. 얘는 뭐다? 절대값이 커지면 더 뚱뚱해진다고. 반대로 된다는 거야. 역함수라서. 됐나? 왜냐면 얘 역함수 구하면 그 y는 이분의 일 그, 그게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작아지잖아, 맞지? 그러니까 즉 뭐냐, 여기서 이제 봐봐. 두 개의 교점을 가질 거니까 뭘 해놓을까? 어. 아까 뭐였지? 이 그림이랬죠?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 이렇게 만약에 그럼 여기도 이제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지나가면 얘도 지금 뭐 이렇게 지나갈 거니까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지금 뭐냐면 교점이 몇 개죠, 이를테면?
두 개요.
두 개 맞나요?
네.
음. 근데 지금 뭐냐면 K값이 최대값이라며. K값이 최대값이란 말은 여기가 숫자가 커야 된다고. 그럼 최대한 많이 벌어져야 된다. 뚱뚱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야? 이게 만약에 이렇게 돼버린다면 여기도 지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니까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긴다고. 근데 교점을 가지려면 뭐야? 이 점을 지나가야 되겠지, 맞아? 그러니까 최대로 되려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생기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가버리면 서로가 서로의 꼭지점을 지나가게 될 때가 뭐다? K값이 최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그 이전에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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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버리면 두 개는 만나요. 두 개는 만나지만 최대값은 아니겠지. 왜? 최대는 뭐라고? 뚱뚱해져야 된다고 지금. 됐나요? 그래서 결국 뭐다? 아, 최대가 되는 상황은 y는 마이너스 루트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사가 상대방의 꼭지점, 즉 이 마사를 지납니다. 그러면 마사는 마이너스 사케이 플러스 사 넘기면 마 팔, 그리고 나눠버리면 팔, 여기가 뭐야? 이 루트 k가 나오게 되겠지, 맞아? 그럼 k는 십육이 되겠지, 맞아? 그래서 뭐다? 요거랑 이거가 차이점이 있다는 건 기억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걸 논의야, 사실은. 점대칭은 그냥 서비스고. 됐죠? 그래서 쌤 만약에 두 개 만나는 범위 구하라고 한다면요, 그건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돼요, 알겠지? 아마 답지가 범위로 구했을 거예요. 범위 구해가지고. 근데 이건 최대값 되는 상황이라서 벌어질 때입니다. 됐죠? 그래서 아마 답도 그거였지 않나? 두 개 만난 상황이 영보다 크고 십육 이하일 때 아닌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두 개 아닌가? 그 다음 이제 요거 지금 교점 없는 거가 십육보다 클 때가 되고. 됐죠? 이해됐나요? 그러면 저 지금 어 뭐야 이십, 아 이십육 분 해야 되구나.
지워도 될까요? 에프엑스가 루트 ax 빼기 삼 더하기 이, a가 이분의 삼 이상이다. 그래서 지금 어 집합, 집합도 그냥 빼버릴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뭐냐면 g의 정의역이 그냥 범위로 적을게요. 귀찮아서. x가 이 이상인 거래. 근데 gx가 뭔지는 모르면 큰일 나죠. 그냥 이렇게 적을게요. 작은 거 나오는 거다, 맞아? 맞지? f가 작으면 f가 나오고 f inverse, 그러니까 minimum 함수지. Minimum 뭐야? fx f inverse x. 그래서 이 표현 바꾸면 어떻게 한다고? 이분의 fx 더하기 f inverse x 마이너스 fx 빼기 f inverse x인가요? 그래서 만약에 뭐다? f가 크다고 하자고. f가 크면 f inverse가 답이 나와야 되잖아, 맞아? f가 크면 얘가 그대로 나온다고. 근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f 플러스 f inverse. 마이너스 f랑 f 사라지니까 이 f inverse 일어나니까 f inverse 나오죠, 맞죠? 그래서 요렇게 엿먹일 수도 있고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친절하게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다고. 됐나요? 어. 그래서 뭐가 나올지는 몰라요. 이게 그냥 표현 설명. 이제 익숙해져야 된다겠지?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gx가 y는 x 빼기 n, 얘가 서로 다른 점 개수, 그러니까 서다 교점 개수를 걔를 에이치엔이라고 하지. 그러면 에이치 일이랑 에이치 삼이랑 같은데 에이치 이는 더 크대. 그러니까 x 빼기 n, x 빼기 x 빼기 삼을 그었을 때 교점 개수가 일, 삼일 때는 같은데 가운데 있는 이는 크대. 이게 되는 함수가 하나밖에 없나 봐요. 어. 없었을 때 그 지사가 뭐 p분의 q다. 서로 소인 건 안 적을게요. 알겠지? 그래서 p 플러스 q를 구해달라. 근데 이게 값으로 나온다는 말은 딱 한 개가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쉽다, 알겠지? 상황이 하나밖에 없는 거는. 상황이 범위로 나오고서 범위 구하는 문제라면 진짜 어렵다, 문제가 더. 어. 근데 여기는 주어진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럼 보면 ax 빼기 삼 루트 안이 영 이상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x는 원래는 a로 나눌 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 a가 양수라는 보장을 줬어요. 맞아? 보장을 줘가지고 뭐다? a로 나눴을 때 부등호가 안 바뀌게 됩니다. 맞아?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꼭지점을 조사를 하니까 꼭지점이 a분의 삼, 이가 되는데 이 a분의 삼과 이의 대소 관계도 나는 지금 필요하다고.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yx가 있었을 때 yx가 꼭지점이 여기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 꼭지점이 여기면 뭐 이렇게 그려지고 아니면 뭐 이런 건지 다 판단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되게 어렵다고. 근데 여기는 a 범위가 있으니까 아마 결정이 될 겁니다. 그렇지? 딱 하나밖에 없다는 말은. 그럼 이래야 되잖아요. a가 이분의 삼 이상이면 뭐야? a분의 일은 이, 뭐야? 삼분의 이 이하가 되고 여기다가 삼을 곱해버리니까 a분의 삼은 이 이하가 나옵니다. 물론 양수는 맞죠. a가 양수니까. 육까지 됐네. 그러면 꼭지점이 a분의 삼, 이인데 얘가 이거 작아. 그러니까 이, 이보다는 아래쪽에 맞죠? 맞죠? 아닌가? 이, 더 왼쪽에 있나? 아니, 제가 뭐 그려보면 알겠지. 그러면 이제 한번 좌표평면 그려볼게요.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y는 x를 그려놓을게요. 여기에 지금 뭐가 있다고? 이, 이가 있다고. 근데 a분의 삼은 이보다 작다고. 맞아? 작으니까 왼쪽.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뭐다? 그 a분의 삼, 이가 있다고. 요까지 됐죠. 그런데 루트 밖에가 플러스니까 위로 올라갑니다. 즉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맞죠? 그럼 얘가 지금 요렇게 그려지게 돼요. 그래서 이게 뭐다? 증가함수예요. 내려가는 모양 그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되고, 그 다음 y는 x도 당연히 뚫고 지나가니까 이거 해놔야 되겠지, 맞아? 그러면 역함수는 y는 대칭이니까 요 점을 y는 x 대칭시켜버리면 대충 요 정도에 올 것 같아요. 맞죠? 근데 어차피 요게 이고 다 쓴 건가? 다 쓰는 거구나. 요게 이니까 여기도 이가 돼야 되겠지? 왜냐 여기는 이, a분의 삼이니까. 그 다음 증가함수 역함수는 증가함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요렇게 생겼다고. 요까지는 됐을 겁니다. 그런데 저 두 개의 함수 중에서 뭐다? 작은 것을 뭐다? 지엑스라고 하자매. 어. 그러면 작은 거 찾, 찾자 알겠지?
눈알 있으면 얘기해봐. 저기 지금 y는 x 위에 교점 말고 빨간색이 위에 있고 여기 아래쪽에 있다. 그래서 이게 뭐야? 이렇게 따라가게 되겠지, 맞아요? 이 선에 따라서. 그 다음 저 교점 이후로는 파란색이 위에 있고 빨간색이 아래쪽에 있다고. 난 작은 거 함수 찾기니까 뭐야? 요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 지금 초록색 함수가 뭐다? 지엑스가 된다고요. 초록색 함수가. 됐나요? 그래서 이 초록색 함수에다가 이제 뭔 짓을 한다고? 기울기가 일짜리인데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즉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기울기 일짜리 직선이 그을 거라고. 그때의 교점을 조사해달라고. 그러면 어차피 n은 자연수기 때문에 n이 영일 때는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즉 여기 n이 영인 y는 x일 때는 고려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 살짝만 내려봐봐. 몇 개 만나?
개,
두 개 만나게 돼, 맞아? 그럼 계속 두 개야. 두 개야. 맞니? 그다음 여기 만약에 꼭지점 지나갈 때도 몇 개야?
세 개,
꼭지점 지나가는 순간 몇, 세 개가 돼요?
네,
어. 그럼 여기는 세 개야. 그 다음에 몇 개야?
세 개,
계속 세 개야. 맞아. 살짝 지나가도. 근데 여기에 접하는 순간 있을 거잖아. 몇 개야? 두 개고 그 이후에 몇 개요?
한 개,
한 개가 된다고. 그러면 지금 내가 뭐냐면 n 값을 지금 뭐다? 점점 키우면 아래쪽에 내려가니까 처음에 몇 개라고? 두 개였다고. 그 다음에 뭐다? 세 개의 순간이 잠깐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다시 두 개가 생기고 한 개가 된다고. 이 문제는 나중에 수학 이 함수의 극한에서 어, 불연속 문제로 해서 많이 나오고 작은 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른 문제로 그대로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풀 수 있어야 돼요. 알겠지? 고이 모의고사에서 구월 모의고사 삼십 번 주제가 이 주제거든. 육까지 똑같고 그 마지막 계산만 달라, 알겠지? 어. 그래서 이때는 뭐다? 지금 n이 일단 영부터라고 할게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영 하면 또 영은 한 개라고 우게 될 거니까 이렇게 할게. 해가지고 지금 세 개가 되는 순간이 요거 지날 때라고, 맞아? 이때가 지금 뭐라고? 이, 알지? 여기가 뭐야? 이, a분의 삼인가요? 그래서 이, a분의 삼 지날 때가 되죠, 맞죠? 요까지 됐나? 음. 근데 아직은 뭔지 몰라요, n이. 음. 그래서 여기는 네모라고 해놓을게. 일단 네모. 아우, 힘들어 힘들어. 음. 요까지 됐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두 개가 되는 순간 접할 때잖아, 맞아? 이때는? 이때는 뭐냐면 어, 요 함수가 뭐지, 얘들아?
F,
f inverse x잖아, 맞아? 그래서 y는 f inverse x와 그 직선 아직 뭔지 몰라, n은 얘와 접할 때라고만 적어 놓을게. 아직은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얘는 그 그때의 n 이후, 뭐 여기 세모가 있으면 이후가 된다고. 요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저 네모와 세모를 찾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걸 보면 돼요. 일, 삼, 이를 봐야 돼. 눈알 쓰면 똑같은 숫자 두 개 보이지 않아? 두 개, 두 개가? 근데 이게 n이 작을 때 중간 건 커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n이 몇일 때야? 일일 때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 이게 n이 몇일 때 돼야 돼? 삼일 때 되고, 요게 뭐다? n이 이일 때가 되면 뭐야? 에이치 일과 에이치 삼은 이로서 같고 에이치 이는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성립하게 된다고. 이 순간밖에 없죠. 왜냐면 똑같은 숫자가 두 번 나오는 상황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해됐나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 범위로 나오니까 뭐 일단 그렇고, 요게 있네? 접하는 거는 는으로 하잖아. 는. 판별식 영 때릴 거니까. 그럼 이제 너네가 뭐 할 거냐면, 쌤 그러면 이차 함수식 다시 구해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않아. 말했잖아 아까도. 뭐? 나는 무리함수로 문제를 풀 거라고. 그러면 이거 접한다는 상황과 같은 말이 무슨 말이라고? y는 에프엑스와 얘의 역함수는 뭐야? y는 x 플러스 n이죠. 얘가 뭐다? 접한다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해요. 음. 근데 이때는 n이 몇이라고 지금? 삼일 때라고. n이 삼일 때. 그럼 여기가 뭐다? 삼으로 바뀌게 된다고. n이 삼일 때이기 때문에 n이 삼인 걸 알아냈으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식이 저기 있잖아. 루트 ax 빼기 삼 더하기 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넘겨주고 제곱을 할게요. 제곱을 하면 ax 빼기 삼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이 마이너스 ax 플러스 사는 영. 접하니까 판별식 영 때려버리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 나옵니다. 그러면 a 빼기 이가 사 또는 마사가 나오는데 a 값은 이분의 삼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뭐만 돼요? 육만 가능하죠. 맞죠? 됐습니까? 어. 그럼 a 값이 육인 게 구해졌으니까 지금 다 된 거 아니가?
네.
어. 뭐냐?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라는 거야? 육을 넣어버리면 육 엑스 빼기 삼 더하기 이, 육까지 지금 나오게 됐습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건 지사예요. 지사. 지사는 그러면 에프사야? F inverse 사야? 뭐야? 누가 더 작니? 그러니까 사의 위치가 어디니? 여기니 여기니?
그것도 모르겠니? 자, 지금 A 값이 육인 거 알잖아. 그러면 나는 이 점을 찾아낼 수가 있잖아. 그럼 이 점의 x좌표보다 사가 큰지 작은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 맞아? 아니면 솔직하게 뭐 얘기는 드릴게요. 이거 둘 다 구하잖아. 하나는 분수로 나오고 하나는 루트가 나와. 그래서 이때가 답이야. 이때 해버리면 이거 루트 나오고 루트 아니면 루트 나올걸? 그렇지 않나? 사 나와버리면 뭔데? 이십, 루트 이십일이잖아.
그
어, 맞아? 그 루트 이십일이라서 나, 답이 될 수가 없다. 이때, 이때가 답이야. 어. 시연이 뭐?
아니요, 아니요.
답 맞는데 이거 다? 어. 여기까지 됐나요? 뭐 그렇게 돼야 되겠지. 둘 다 구해도 어차피 이거는 불가능해야겠지. 어. 근데 일단 저는 편의상 요 그냥 교점을 구할게야겠지. 어. 그러면 뭐죠? 루트 육 엑스 빼기 삼 더하기 이. 아, 일단 저는 실제로 시험 칠 때 둘 다 구해서 분수가 이거길래 이걸로 답을 했어. 사실은 저는. 저는 시간 없어서. 그 다음 y는 x. 그러면 육 엑스 빼기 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은 영. 근공 때려버리면 어차피 큰 근만 가지고 올 거라서 뭐가 되죠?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뭐 대충 뭐 이렇게 나올 거라고. 대충. 그럼 얘는 오, 오보다 훨씬 큰 거라고. 몇이야? 구 점 일이라고 여기가. 여기가 지금 뭐라고? 구 점 일일이라고. 그러면 사는 여기 있겠지, 맞아? 맞니 안 맞니? 그럼 뭐야? F 인버스에 사를 넣으라는 말이잖아. 그러면 얘가 궁금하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F 인버스가 안 쓰면 됐어요. 얘가 별이면 F별이 뭐가 돼? 사가 된다고. 그럼 얘가 사가 되는 x값만 찾아내면 되는 거잖아. 그럼 는 사하고 넘기면 이가 되고 제곱하면 사가 되고 넘기면 칠 되니까 육분의 칠 나오게 된다고 하지. 알면 되지 그 정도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고? 별이 육분의 칠이 나온다고. 그래서 분자 분모 더해달라 했으면 답은 십삼이 나온다고. 십삼. 암산은 그 정도 될 거야 믿을게야겠지. 근데 시간 없을 때는 한번 확인해봐. 주관식만 아니라면. 그러면 보기 있는 거가 하나밖에 없으면 그걸로 찍고 넘어가야지. 그 멍청이 두 개 계산하고 있는 시간 없단다 알겠지?